내 자리를 넘보는 사람이 있다. 그러니까는 직장 생활을 하면 나를 내보내려고 작당 모의를 하는 그 분위기가 생길 수 있어. 아니면 내가 사업체를 운영해 직원들이 데모를 하려고 하는 분위기가 생길 수 있어. 이 분위기를 잘 이끌어 나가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 안녕하세요. 보경당입니다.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번에 2025년 미리 보는 또 운세가 마지막 돼지띠입니다.
마지막 돼지띠인데 나 왜 대장정에 막을 내린 것 같지? <laughs> 돼지띠 분들은 꼭 끝이라서 먼저 말을 못 드리니까 기다리는 애가 타는 마음이 많을 것 같아. 이분들 위해서 제가 열심히 축원하고 을사년에는 어떻게 하면 내가 좀 더 발복이 되고 이 삼재가 들었기 때문에 이 삼재는 어떻게 하면 극복할 수 있는지 신령님들한테 여쭤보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구연아 보십시다. 천지는 1월 동락 저가 선이 화산국이 옳습니다. 을해생에 나는 31살이 옳습니다. 계해생에 43살이 옳습니다. 신해생에 시우는 5살이 옳습니다. 기해생에 나는 예수는 7살이 옳습니다. 굽어보고 돌아보셔서 하나같이 애구는 막아가시고 복은 주시고 액사납고 수산한 거 알려주셔서 돼지띠분들 삼재팔난 잘 넘어갈 수 있게 알려주실 때 신의 원당에 계신 신령님들이 뭐라고 하냐. 돼지띠 삼재라서 걱정하지 마라. 삼재인데 네가 힘들 일은 없다. 하지만 삼재는 삼재긴 삼재야. 그래서 내가 구설을 입거나 건강만 유의해서 넘어가면 좋겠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거든요. 젊은 사람이나 나이 먹은 사람이나 똑같아. 건강에 내가 무슨 이상 신호가 오는지 체크를 하시고 가고, 내가 삼재라고 해서 두려워하지 말아라. 내가 그래도 삼재라도 그렇게 악삼재는 아니다. 복을 받을 수 있는 삼재이기 때문에 돼지띠 분들은 대박 날 수 있죠. 그동안 내가 노력했던 부분에 결실이 나오고 성과가 나오고 두드러지게 나타나는 게 나와. 그렇기 때문에 걱정 안 하셔도 되고, 금전적으로 막혔던 부분은 서서히 풀려가는 기운이 돼요. 언제부터? 2월 달부터. 영등달이라고 하잖아요. 영등달, 영동달 이렇게 말하죠. 영동할머니한테 열심히 기도하셔야 돼. 그러니까 여기서 말하면 재성님들 칠성기도 많이 하시면 좋은 게 돼지띠 분들이야. 칠성기도를 많이 하면 명과 복을 얻죠. 건강도 얻고 재물복도 얻고 모든 복을 얻을 수 있으니까 돼지띠 분들은 칠성님 앞에 기도 많이 하라고 말씀드리는 게 맞는 것 같아요. 31살의 을해생 같은 이분들은 이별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내가 사귀던 연인이라든가 결혼을 일찍 했어. 그러면 다툼수나 이별수가 있고, 형제 간에도 시비수와 구설수가 따를 수가 있어. 뜻하지 않게 형제가 나하고 마음이 안 맞는 거야. 등지는 거야 서로. 너 안 봐. 나도 너 안 봐. <laughs> 등지는 거야. 이거는 뭐 때문에 그래? 내가 지려고 하지 않은 성향 때문에 그래. 돼지띠 분들이 지고는 못 살아. 다 내가 가져야 되는 거거든. 그러니까 욕심이라면 욕심이고 그게 성공에 가는 길이라면 길일 수 있어요. 그러니까는 형제 간에 서로 이해와 나눔과 배려를 한다면 다툼은 없을 수 있고요. 다만 연인 간에도 그게 적용이 돼요. 그리고 직장에서도 적용이 돼요. 내가 지려고 하지 않기 때문이거든. 근데 한 번 져주면 계속 져줄 것 같지 아니야. 한 번 져준 게 나한테는 때로는 득이 돼서 올 수 있어요. 내가 손해보는 것 같지만 손해보는 게 아닌 거거든. 과감하게 나를 내려놓고 욕심을 좀 비워놓고 모든 사람들한테 나를 낮추고 인사를 잘하고 한다면 이 사람들은 크게 다칠 건 없을 것 같아. 다만 직장의 변동이나 이동수가 들어올 수는 있어요.
그래서 내가 다니던 직장에서 한 단계 업그레이드 돼서 가고 싶은데 그게 안 될 수 있거든. 그러니까는 지금 다니고 있는 직장의 분위기가 영 마음에 안 들어. 그 상황에서 그 레벨에서 움직이는 게 좋겠다. 근데 움직이는 것보다 안 움직이는 게 때론 나을 수가 있어. 그러니까 생각해보시고 이거는 생년월일에 따라 달라요. 어떤 분은 31살이라도 이동수가 좋은 사람이 있고 이동수가 나쁜 사람이 있기 때문에 문의하셔서 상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계해생의 43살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뭐가 오냐, 메말랐던 땅에 하늘에서 이슬비가 보슬보슬보슬 내리고 있는 거야. 촉촉하게 젖어지는 거야. 근데 갑자기 땅에 폭우가 쏟아지면은 땅이 파이잖아요. 그렇지만 이분들한테 이슬비 같은 부슬비 같은 비가 내려서 촉촉하게 적셔주는 게 필요해. 그래서 이분들은 물의 기운도 있지만 을사년에는 더 물의 기운이 조금만 더 있으면 좋겠다. 그래서 계해생은 좋다. 을사년을 이겨낼 수 있는 힘이 생긴다. 나쁘지 않습니다. 그래서 내가 원하는 대로 끌고 간다. 부동산업을 하시는 분들은 뜻하지 않게 매매운이 들어와서 내가 매매가 잘 된다. 계약이 잘 된다. 그리고 사업적인 일을 하고 있어. 뜻하지 않은 귀인이 나타나서 나한테 사업적인 제의가 들어온다. 잡아도 좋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걸 기회를 포착하셔서 잘 잡고 가신다면은 또 한 번의 기회가 왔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40대잖아. 이 40대를 잘 지내야 50대가 있고 60대가 있거든. 요 순간에 기회 포착을 하셔라. 인생의 터닝포인트가 되어 있는 시점이 을사년이다. 이것만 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집안에 혹시 자녀가 10대 자녀를 두었거나 14살, 15살의 자녀를 두었거나 17살의 자녀를 두었거나 하신 정해생, 똑같은 돼지띠가 똑같이 또 있는 거야. 이분들은 자녀 때문에 근심 걱정은 따를 수 있어. 그렇기 때문에 그 부분은 상담을 하셔서 자녀의 마음 안정을 할 수 있는 기도를 많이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신해생의 55세 이분들은 그다지 좋지도 나쁘지도 않은 한 해야. 그렇지만 내가 그 전에 닦아왔던 그 부분이 이제 서서히 인정을 받아가는 기운이거든요. 다만 누구를 조심해야 되냐면은 귀신보다 더 무서운 게 사람이거든. 사람이 더 무서워. 그래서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한테 마음 다치거나 뒤통수 맞을 일이 있으니 내가 갖고 있는 노하우를 전폭적으로 다 드러내지 마라. 내가 갖고 있는 카드 있잖아. 이 카드 한 장만큼은 내가 쥐고 있어야 된다. 그래야 내가 어떤 흔들림이 왔을 때 끄떡없이 내가 나아갈 수 있다. 그리고 뭐가 있냐? 내 자리를 넘보는 사람이 있다. 그러니까는 직장생활을 하면 나를 내보내려고 작당 모의를 하는 그 분위기가 생길 수 있어. 아니면 내가 사업체를 운영해 직원들이 데모를 하려고 하는 분위기가 생길 수 있어. 이 분위기를 잘 이끌어 나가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 내가 조금 욕심을 내려놔야 돼. 덜 먹어야 돼. 덜 먹고 더 주면 말 없어. 그렇기 때문에 이분들은 그런 부분만 조심하시면 나머지는 괜찮고, 단지 좀 외로움을 많이 타요. 이분들이 외로움을 많이 타기 때문에 내가 나의 외로움은 어디 가서 달래야 되나 이렇게 생각하시거든. 인간이 인간을 물론 기대고 살아서 사람의 인자를 쓰기는 하지만 사람한테 때로는 마음을 주려고 해서 내 이걸 외로움을 기대려고 하는데 이 외로움을 이용해 먹는 사람이 생길 수 있거든. 어쨌든 삼재는 삼재니까. 그러니까 외로움을 어디다 기대면 좋냐? 신한테 기대라. 근데 있잖아, 요즘에 선생님들 만나는 것도 사실 많이 무서워들 하세요. 아니면 나 혼자 절에 가서라도 보이지 않는 신이지만 의지해봐라. 도움이 될 거다. 그렇게 저는 말씀드리고 싶고, 돼지띠분들 같은 경우에는 삼재풀이 꼭 하시고 넘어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홍수막이 삼재풀이 같이 하시면 더더욱 좋고, 그렇기 때문에 55살 이분들은 해외로 뻗어나가는 운이 있고요.
일반 가정 내에 있는 사람들이라도 해외여행도 몇 번씩 나갔다 올 수 있는 기운이 있기 때문에 그 기운을 받아오면 좋습니다. 그리고 기해생의 67살, 성주운도 성주운이죠. 초년 성주는 27, 중년 성주는 37, 말년 성주는 57. 그럼 67 성주는 성주 아닐까? 성주는 성주야. 이분들은 건강이 안 좋아질 수 있어요. 그래서 뜻하지 않은 병마가 찾아올 수 있어. 어떤 병이냐면 신장에 문제가 생긴다거나 간이 안 좋아진다거나 이렇게 혈액순환의 흐름이 원활하지 않다 보니까 뇌동맥류 뭐 이런 혈액에 관한 병이 있죠. 이런 병들을 좀 조심하셔야 되고 순환계 계통에 문제가 생길 수 있으니까 대사증후군 한번 조심해 보시는 게 어떨까. 당뇨병 이거 관리 잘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이분들은 술, 담배는 안 하시는 게 비교적 좋을 것 같고요. 67의 이분들은 뭔가의 변동과 이동운이 들어있고 기운이 바뀌어버렸기 때문에 내 마음가짐이나 생각도 바뀌어버렸어요. 나 이제 이렇게 안 살아. 좀 더 좋게 살아야 되겠다. 이렇게 마음이 바뀌어서 늦게 처리된 <laughs> 사람도 있는 거야. 내가 늘 말씀하시는 거지만 건강만 조심하시고 수술수가 몸에 있기 때문에 사고수, 수술수, 건강주의 이것만 명심하시고 가시면 다른 금전적인 문제, 사업적인 문제, 때로는 내가 직장생활에서의 문제 아니면 뭔가를 운영하는 데 있어서의 문제는 그닥 크게는 없을 것 같아. 다만 너무 사람만 믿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이렇게 을사년의 돼지띠 분들까지 모두 봐드렸어요. 을사년에 여러분들이 모두 편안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봐드렸는데 을사년이 아직 오지 않았으니까 지금부터 이 영상을 보시고 조심해야 될 부분은 미리미리 채워가시고 조심하신다면은 모든 분들은 삼재가 삼재가 아닌 거가 되고 액운은 액운이 아닌 거가 될 거라고 저는 믿는 마음에 영상을 열심히 찍어드렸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보셔서 운이 개운이 돼서 좋은 운으로 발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